경리나라의 수납 확인 방법 중 매출대금 입금 시의 수납 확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출대금 입금 처리는 거래처로부터 입금받은 매출대금을 매출증빙과 연결해서 수납 처리하여 거래처의 미수금액을 입금된 금액만큼 차감하는 방법으로 입금내역 수납 확인에서 용도 선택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매출대금 입금 창이 보입니다. 이 중 수납 처리할 자료를 찾아 수납을 누른 후 저장을 누르면 매출대금 입금 처리가 되는데요. 매출 자료를 조회하기 위해 기간, 거래처, 자료 종류로 검색할 수 있고 동일 금액 표시로 자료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매출보다 적은 금액으로 수납된 경우 수납을 누르면 수납 처리 후 남은 잔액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매출 금액에서 수수료나 할인으로 인해 적게 수납되었다면 추가 입력을 눌러 해당되는 금액을 먼저 적고 수납 처리합니다. 이런 내용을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경리나라 사용자 교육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